거기 나나랜드는 로엔델 실린하고 합병한 거 아시죠? 저번에 말씀드리려는 게 그거였어.
로엔데르 실림. 어쩐지 인원이 확 늘었더라.
음. 음. 실린이 완전 완전 쫄딱 망했나봐. 열 몇 명밖에 안 남았을 때.
거기가 괜찮지 않아?
음,
오,
그래서 나나하고 합쳤다고 그러더라고.
음,
합병 진행 중이긴 했었어 일단. 어 그리고 그저께가 확정이었고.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키셔 그래서.
켰어요.
방송 켰다고?
네.
왜 안 떠?
미나님,
네.
혹시 요새전 관심 있으세요?
아, 안 뜬다고요?
그 십육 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저 인원 없고 막 그러면 제가 저라도.
재미가 있어 보이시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Hi.
아, 알겠어. 지금.
아니요, 천천히.
재미있을 거예요.
다들 일찍 오셨네요.
임준님 hi.
Hi. 두파님 어디? 집 아닌 것 같은.
저 저 어, 저 밖이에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
잠깐만 키워주세요. 이 뭐, 잠깐만.
켰는데 안 들어와줘요? 안 봐? 안 봐줘?
이백이야 거의.
음, 어, 어, 저 봐, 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보고 있어요?
어, 뭘 어떻게 봐?
어, 이 유튜브.
어? 저는 왜 안 뜨지?
그거 거기 피브이피 피브이피 들어가셔서
아, 된다, 된다, 된다.
아, 대리, 대리 강화야?
일단 알티케이 눌러.
Alt K를 누르라고?
어, 그 주간 보상 받으세요.
아니, <laughs> 재련해달라며.
아, 주간 보상 받아야 할 수 있어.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재건을. <laughs> 그걸 받아야 할 수 있다고 피브이피.
주간. 아, 아.
네.
아, 아, 이걸 사라고.
뭐, 왜 방송이 안 보여?
영웅의 정수 쓰리가 필요하대요.
어, 그걸로 사서 받았잖아?
저 하나만 사면 돼?
어, 그치. 지금 delay가 있어서 가서 영웅의 정수 가서 삼, 삼 번을 다 사. 살 수 있는 만큼.
삼 번을 다 사?
세 개밖 네. 전 증명의 전장 게시판으로 가.
어, 오,
그 delay가 있어서.
아바타다, 아바타.
오.
저기 뭐야 마리한테 가서 호감도 좀 해주세요. 저거 거슬리니까 우측에.
네?
우측 퀘스트 거슬리니까.
이거요?
네.
안 보이게 하면 됨.
마리 가서 호감도 호감도 퀘스트 좀 해주시고.
영웅의 정수 삼짜리를 다 사.
아, 아까 흑유 삼수는 다 했어요?
네.
흑유 삼수 다 했어요.
오-
음, 오른일도
최초 보상만?
차토벌
네.
몇 개 살 수 있어?
세 개.
아, 세 개? 어, 삼트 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채널은 어디로 갈까요? 골라주세요.
그냥 하세요. 마음에 드는 대로 하세요. 그거 전혀 의미 없으니까.
그래, 지금 육 채 있거든요.
그냥 하세요.
사체 갑니다, 사체.
사 채. 사 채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저 골드 얼마 있는지 안 보이네.
남의 강화는 재밌어.
얼마 있어요, 저 골드?
지금 만 칠, 만 칠천.
음.
일단은 열네 개. 다 풀좀 넣으면 돼요.
네, 울풀숨.
이거 삼 트 못 하시겠는데? 숨결이 부족한데?
숨결 사세요, 그냥. 사, 난 사, 사놨는데 맞게?
맞게 사놨다고? 안 맞게 사놨는데?
음. 안 맞게 사놨어.
예, 어, 일단 한번 갈게요.
스포하지 마세요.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십육 강부터 아크가 세 개 들어요, 숨결이.
아, 맞네.
두 개가 아니라.
아, 그러네.
맞다, 맞다.
어, 어떡해?
세 개 정도 더 사야겠다.
세 개 사? 아, 그래?
음, 사세요. 아, 내가 어제 방어구 연마 해가지고 머리 세 번 했는데 다, 다 깨졌어. 이거 안 되는 게 당연하니까 그냥 맘 편히 하면 돼.
네. 제 거 아니니까.
확인. 일단 한 번 실패했고.
대숨이 부족해서 좀 샀습니다.
네.
예심 열여덟.
어, 이 사람 그 팩, 팩 기능 이용을 못 하시네. 제자리에서 하면 되는데.
아, 그렇네. 사용할 줄 몰라요.
두 번 실패.
어, 어, 이거 어떡하죠? 뭐야? 열네 개, 스무 개. 아크 세 개 사?
예, 사세요.
아,
지금 담배 세 개 폈거든요. 앉은 자리에서.
십사 퍼센트 오반데.
그러니까 안 되는 게 당연해.
<laughs> 기도 중이에요. <laughs> 아, 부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실패했어?
이 delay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스포 당했어.
아,
아, 이걸 스포한다고?
스포 안 돼.
아, 씨.
아.
아, 아이, 어떡하냐?
괜춘, 괜춘. 아니야, 근데 시, 근데 실패하는 게 당연해. 십, 십사 퍼센트라며 다 지금 세 번 실패했는데.
오, 십사 점 몇 퍼였어.
음, 음.
이러면 어떡해요?
저번 주에도 한 번,
이번 한 주 그럼 끝이야?
이번 주 끝이지? 됐어, 됐어.
네.
감사합니다. 골드 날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 남았어?
얼마 안 썼어. 오천 골 썼어.
오천 골?
피 같은 오천 골.
음, 많이 아,
오천 골은 뭐 디큐.
큐브 돌면 되죠.
오천 골이면은 뭐
티큐 한 이십 번 돌면 돼.
그럼요.
아, 그럼요.
실패 확률까지 고려해서 삼십 번으로 퉁치시죠.
별거 없네.
별거 아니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망치 가지고 망치 가지고 무기 좀 돌려봐 그러면.
저 말은 이렇게 해도 너무.
망치 몇 개 있어 지금?
무기를 돌리라고?
어, 무기에서 상열 아 실열 상을 뽑아봐.
뭐?
아, 나 잘 뽑는데.
실열 상. 망치 있는 거 가지고만 실열 상을 뽑아봐.
실을 상이 뭔데? 망치 다섯 개뿐이 없는데 잠깐만. 망치 어디 있어요?
돌려.
망치 다섯 개가 다야?
어, 다섯 개밖에 없을 거야. 계속 돌리고 있었어요 저.
뭐야? 이거를 실열을 상으로 바꾸라고요?
어, 지금 실열 중인데 상으로 바꿔봐.
네. 열혈하.
아, 스포 좀 하지 말라고.
아, 어, 아, 오케이. 이거 실열 상 떴는데 내가 못 보고 그냥 넘기면은 나한테 욕하겠죠?
그건 욕, 욕해야지. 아, 이게 글씨가 안 보인다 내가. 왜 안 보이지? 핸드폰?
나도 잘 안 보여. 이게 상, 뭐,
실열하. 아니 나 왜 만골드밖에 안 남았어?
응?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뭐가요?
나 안타하드 가야 돼.
어, 가면 돼.
어우씨.
아씨, 안 뜨는데, 이거? 열 개만 더 돌릴까?
이것도 안 뜨는 게 당연하고. 열 개가 있어 나한테?
일용님 열 개만 빌려줄래요? 내가 좀 이따 줄게.
망치가,
나 이거 골드 네 자릿수 가겠는데?
아, 하는 김에 열 개만 더 하자. 다섯 개 좀 오바야.
요게 이제 그 요거 뽑으려고 그 슈퍼님이 삼만 골 썼다는 그거야. 근데 안, 안 떴어요.
몇 번을 돌렸다는 거야.
근데 슈퍼님은 그 망치도 사가면서 해갔, 했으니까.
일용님 기억하세요. 대숨 이십 개에 망치 열 개야.
야.
어.
이걸 뽑겠다고 지금 욕심부린다고? 아니 근데 이거 실, 실말 이제 안 할 거면은 실열이 필요한가? 요새전에 필요한가?
음,
<laughs> 뭐야 그 한숨 뭐야? 스포 스포 오졌고. 혹시 상열 상 뜨면은 냅, 냅두십시오.
아이고 이거.
뜰 리가 없죠. 나 안 할래.
끝났어? 몇 골 남았어?
팔천칠백 골.
왜 거의 다 반토막이 나지?
구천 골 썼네.
음. <clears throat> 까비.
자, 그럴 수도 있죠 뭐.
다음 주에 이거 예짱님이다. 예짱님이 답이다.
예장님 말이 안 되지.
창고 정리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야, 그걸 왜 원정대, 그걸 왜 원정대 창고에 넣는 거야?
창고 정리까지 해주셔.
요, 어, 원래 여기 있었어요.
나 참,
<laughs>
아니 왜 내 우마님은 왜 창고에 있는 거고 왜 뭐가 이상한데?
원래 여기 있었어요.
그래?
이, 뭐 이렇게 해놨어?
아, 그거 가자, 그거.
뭐야, 뭐야.
류기님 치킨 치킨 콤보 좀 한번 까주세요. 그럼.
아,
그거만 보고 딱 그거만 보고 딱 들어가야겠다.
부담, 부담?
실링까지 뽑으면 개꿀.
아니 왜?
아, 숨결 사지 말고 치킨으로 샀으면 됐네.
아.
아니야, 어차 어차피 어차피 쓸 거여서 상관없어.
그거 왜 이제 얘기해?
아니 어차피 살 거야. 내가 어제 피씨방 달려가가지고 열심히 한 거거든.
지도 돌고 무만이 가고 지도 돌고 무만이 가고.
어, 계속 그랬어. 원하는 몇 개 있음?
어디 있어?
네 개였나?
원한이 어딨어?
이 번 창고에 있을 거야.
어, 네 개요.
네 개?
왜 안 팔아요?
저 먹으려고 모으고 있어요.
오.
아니 왜 내 창고를 이상하게 만드는 거야?
저거 다 바꿔 먹어요, 그거.
어, 뭘, 뭘 바꿔먹어?
뭐?
사 티어 재료 다 바꿔 먹어요.
아, 사 티어 재료가 있어?
일, 사 티어.
이거 왜 안 바꾸고 이러고 있는 거야? 창고 자리 차지하게?
그니까. 불편해, 저거 너무.
이게 다 바꿔도 됩니까?
뭔데 뭘 바꾸는데? 나 뭔지 몰라.
레이드 그 재료야.
뭐, 뭐, 알-
일, 사 티어 재료.
어, 뭐 해주시죠? 내, 왜, 왜, 나 왜 이렇게 창고가 간단해졌어?
창고 너무 복잡해.
아이템 창이?
그니까, 아니, 겹쳐 있는 게 있잖아. 일 번 창고, 이 번 창고에 같은 게 있잖아.
아, 그래?
<laughs> 저도 가끔 팡스 거 해주면 아주 <laughs> 깨끗해집니다.
왜 이렇게 아이템 창이 넓어졌어? 이해가 안, 이해가 안 되는데?
이유를 모르겠는데? 이게 다 바꿔, 이거. 이게 왜 안 바꾸고 이러고 모아, 모아놓고 있는 거야? 쓸데없는 거.
아니, 내가 할 때는 이렇게 아이템 창이 안 넓어지는데? 이유가 뭐지?
또 온갖 거 다 쌓아놓고 있으니까.
시야가 좁아서. 팡스도 이렇게 자기 배템 좀 찾아달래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 <laughs> 분명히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대.
아, 눈앞에 양말 두고 양말 어디냐 묻는 거랑 똑같네.
근데 이거 카단의 징표 가지고 할,
<laughs> 핸드폰 손에 쥐고 핸드폰 어디냐고.
카단의 징표 가지고 할 게 없잖아, 어차피.
네, 이제 할 게 없죠. 풀어줄 줄 알았는데 그걸로라 파편이라도 좀 사게 해줄 줄 알았어.
이거는 패치가 있, 있긴 하겠지?
전혀 아니네.
이야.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상태로는.
그냥 똥 만들어버린 거죠.
이거를.
그거 아카테스 적정렙 조절되면서 원한 획득 확률이 내려간 거예요?
네. 원한 획득 확률은 같을걸요, 아마?
아, 나머지 갈, 재료만 다른가?
나, 어, 나머지 보, 오, 뭐 이렇게 깔끔해졌어, 창고. 와, 이거네. 이걸 바꿨어야 되네.
그리고 부캐도 수렵이면 저 가죽 같은 거 그냥 원정대로 다 넘겨서 부캐 줘버려요. 부캐는 쓸 게 많으니까.
어,
어허.
나 저 원정대 창고도 늘려야 되는데, 저 다 뚫으셨나? 나머지 분들?
전 다 뚫었어요. 저는 올 다
저는 한 칸 뚫었는데.
아, 부럽다.
뚫었어요. 세 칸까지.
<laughs>
이
그때 그때는 뭣도 모를 때 다 뚫은 거라서
아, 저 돈 아까워서 못 뚫겠던데.
크리스탈 넘칠 때 막 초기에 다 뚫었어요. 창고 열리자마자.
아니, 뭐, 왜 이렇게 넓어진 거야? 이해가 안 되는데, 난? 내가 이거 한 삼십 분 동안 정리했는데, 안 넓어지던데?
넓어질 일이 없지.
저런 거 그 열쇠 같은 것도 폐창고에 넣어놓으면
안타,
아, 폐창고가 있어.
편해요. 어차피 네.
안타 입장권은 저 몇 개예요?
변신하는 거.
안타 입장권?
이 번에 있을걸요?
귀속 하나에 그냥 사십일 개.
일 번에 있나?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늘 다, 다 들어가야겠다. 지졌다, 오늘. 아니, 이거 나 가서 악셀 못 사. 골드가 없어.
응? 악세도 사시게요? 이그렉시온 나왔는데?
아, 일단 렙업을 해볼까? 일단 구백이십오까지?
응.
렙업을 해봐야겠다, 일단. 저 돌파석도 없어서. 돌파석이 지금 개비싸다는데?
네.
펫,
아까 이백 골 넘어가는 거 봤는데.
펫 상자가 어디죠? 펫.
아니, 일 번에도 카단의 증표가 있고 이 번에도 카단의 증표가 있잖아. 이거 뭐야.
어디?
나랑 똑같은 얘기를 하네. 아니야? 잘못 봤어?
카드의 증표. 이 번에. 어, 그렇네. 이 본인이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맞죠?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됐다. 된 거 같은데, 이제?
끝?
네. 귀속 넣어놓자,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속,
뭐, 뭘 감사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일단. 성과가 전혀 없어요.
귀속 넣어놔. 아니지. 귀속.
에포나도 있네. 에포나도 합쳐버려요, 창고랑.
어, 그렇네. 어, 여러 명이서 같이 정리하니까 너무 좋은걸?
<laughs> 프라이팬도 폐창고에 넣어버리고.
아니, 템창이 네 칸이나 됐어. 아, 이게 말이 안 되는데?
후라이팬.
나 맨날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게.
폐창고? 폐창고 어떻게 열어?
드래그해서 펫에 뭐 갖다 대면 돼요. 그 오른.
이거 펫이 보이지 않아요.
아, 여기 개 모양 있잖아요. 가방이랑 개 모양. 위에. 창고에 왼쪽 위에.
창고에
정렬하는 거 오른쪽, 오른쪽.
개. 아,
아, 이게 골, 골드까지 귀여운 게.
드래그해서 갖다.
아, 이거를 드려. 아, 어, 미쳤잖아.
아, delay 있어서 안 보여. <laughs> 아는 하시는데.
어, 개신기해. 어, 처음 알았어.
그 다른 창고도 다 그렇게 돼요.
헉, 후라이팬을 어디서 보신 거죠? 임주님? 후라이팬 내 눈에만 안 보여.
거기. 세 번째 줄에 첫 번, 두 번째.
아, 찾았어. 어. 그 또, 또 뭐나요?
아니, 그니까 그거 그, 그것 좀 해달라고.
조개 같은 거 넣을까?
치킨 콤보 좀 해달라고 지금 현기증 날 것 같아요.
치킨 가달래요.
아니, 치킨 해달라고 진짜로 해?
만골드 뜰 것 같아 지금.
어, 별걸 다 시켜. 얘를 여기다. 됐다.
아, 이거 내가, 내가 이제 어디 있는지 못 찾는다 나 이거. 큰일 났다.
돌파석 상자도 두 개 양쪽 아니야? 저 노란 거 뭐야?
잡동사니가 많네요.
어디 가요?
아, 이거 어디서 사 이제?
치킨?
위, 귀, 귀대, 위대한
엔피씨, 엔피씨 생긴 거 아니야?
네, 엔피씨 있어요.
석, 귀환의 석상.
아, 맞네? 아, 그 섬 없어.
아, 진짜 씨.
<laughs>
아, 섬이 없어졌구나.
진짜 이것마저 이제 오천 실링 뜬다. 제 계정 만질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나이스.
<laughs>
팔천 개 넘게 있으시네?
그러니까 그날 팔천 개 모은 거죠. 딱 하루 만에.
음. 여기서 이거 살까요? 아크투르스 숨결? 숨결 다 살까?
숨결 다 사시죠? 예.
음. 그 철새치도 바꾸셔야 되지 않나?
어, 그거 안 모아놨어요. 그주 그주 해가지고
아,
철새치 다섯 개밖에 없어요, 살이.
예.
아하.
가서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됐다.
깠어? 치킨 콤보 깠어?
음, 끝.
몇 골이야?
어.
<laughs> 끝.
이백 골인가?
<clears throat>
오케이.
정말, 정말 끝났군요.
네. 뭐,
정말 내 계정은 끝나버렸다. <laughs> 미래, 미래가 없는 계정이 돼버렸다.
뭐 이거 하는 거 같아, 이거.
오늘의 수확, 창고가 세 칸이 됐다.
이거 인벤토리 엄청 널널해졌어.
와, 그 인벤토리 넓어졌다. 요거 하나 성과다.
음.
인벤토리가 널널해졌다는 건 모아두었던 템 없어졌다는 거 아닐까?
숨결 다 날라가고 뭐 그랬네 뭐. <clears throat>
널널해질만 하네요.
가벼워졌다 계정이.
어. 일용한테 대순 스무 개 줘야 돼요. 빚도 생겼어.
대수 스무 개 하고
비트 생겼.
나 지금 빚까지 안 왔다고?
네.
구천 골 쓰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됐죠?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파워 당당.
들어가, 들어갑, 들어갑니다. 이따 들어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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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